슬로푸드라고 해서 언제나 전통적인 방식을 고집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옛 것은 당연히 옳고 새로운 것은 나쁘다라는 그런 선입견이 있지만 이런 것들을 떠나서 원재료가 좋으면 당연히 그 결과물도 좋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가장 고집하고 신경을 쓰는 부분이 바로 그 원재료 사용에 대한 부분입니다. 인공적인 것을 철저히 배제하고 천연 효소를 얻을 수 있는 슈가를 찾고 있었는데 마침 저희 고집에 걸맞는 그런 고집스러운 슈가를 만난 거죠.
지금까지 15년 동안 빵을 만들어 오면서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는 게 있어요. 바로 정직함입니다. 우리 아이들에게 먹게끔 하는 건데 아무 설탕이나 넣을 순 없잖아요. 어렵고 힘들지만 꾸준히 만들다 보니 그 정직한 맛을 사람들이 알아봐 주시더군요. 이젠 정직하게 만드는 것이 바보가 아닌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진짜 정성은 기본을 지키고 흔들리지 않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단지 보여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제 스스로 정성을 다했다라는 만족감이 중요한 거거든요. 제 정성의 기본은 재료에서부터 시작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원당 하나도 허투루 사용할 수는 없어요. 누군가에겐 그냥 커피 한 잔일 뿐이겠지만 저에겐 제 모든 걸 녹여낸 최선의 결과물이기 때문이죠. 제가 만족하지 않는 메뉴를 손님들께 제공해 드릴 수는 없겠더라고요.
홀로 싸우던 전장에서 동지를 만난 것처럼 너무 반가웠습니다. 그래도 저분들이 아우노를 알아봐 주시고 찾아봐 주시는 한 더 이상 외롭지는 않겠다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오히려 저분들의 열정이 식지 않도록 좋은 품질로 노력을 해야겠죠. 생산자를 믿고 고객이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천연식품의 대표 아우노로 만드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.